지리산골은 요즘 곶감을 만드는 작업으로 분주합니다. 산불에다 극한 호우까지 이어지면서 걱정이 많았지만 곶감 원료감의 생산량이 예년보다 많고 건조 작업에 적합한 날씨까지 이어지면서 지리산 산청 곶감의 품질은 어느 해보다도 뛰어나다고 합니다. 이준석 기자입니다.
곶감 건조장에 탐스러운 감이 주렁주렁 매달렸습니다. 키우고 수확하고 깎고 다듬고 먼지 하나 묻을까 관리하고 농민들의 정성이 듬뿍 담긴 지리산 산청 곶감입니다.
감을 깎아서 사십 일에서 사십오 일 되면은 어, 맛있는 곶감이.
감나무밭까지 덮쳤던 삼월의 산불과 칠월 폭우, 가을 장마로 인한 탄저병까지 곶감 주산지인 지리산골에는 험난한 한 해였지만 곶감 원료감인 산청 고종시의 생산량은 예년보다 오히려 이십 퍼센트가량 늘었습니다. 곶감 건조 시기인 요즘 맑고 화창한 날씨가 농가는 가장 반갑습니다.
곶감 생산하는 시기에 다행히 올해 비가 없어서 품질은 다른 해에 비해서 월등히 좋을 것으로 생각됩니다.
산불 피해 곶감 농가들은 재기를 위해 안간힘을 쓰고 있습니다. 집과 곶감 건조장이 전소됐고 평생 일군 감나무밭 칠십 퍼센트가 불탄 김병욱 씨.
아무것도 건진 없이 빈몸으로 옷만 입고 나갔으니까 모든 추억이든 다, 다 그 타버렸으니까. 그래도 이제 뭐 이 살아가야 되니까 어차피.
다시 지은 곶감 건조장에 김 씨는 올해도 감을 내걸었습니다.
저 십만 개 정도 깎는데 그 올해는 이제 산불에 나무가 많이 소실이 돼가지고 삼만 개 정도 지금 현재 생산을 했습니다. 포기할 수 없고 또 어려움이 있어도 잘 극복하려고.
난데없는 산불과 극한 호우를 견뎌낸 지리산 산청 곶감은 이달 중순부터 본격적으로 출하됩니다. 엠비씨 뉴스 이준석입니다.